안녕하세요. 이번 작품에서 소리를 담은 레코딩아티스트 김영선입니다. 이번 작품의 시작은 지금 이곳입니다. 지금은 과거에도 없었고 미래에도 존재할 수 없는 오직 지금으로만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이곳은 어디를 말하는 걸까요? 지금 제가 발을 딛고 숨을 쉬고 있는 곳이 이곳입니다. 이곳은 얼핏 보기에는 멈춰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단 한순간도 멈춰 있는 순간이 없습니다. 공기가 지나가고 먼지가 쌓이고 그간 수많은 사람들이 지나갔을 뿐만 아니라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많은 종류의 소리들 또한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포럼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이 발을 딛고 숨 쉬고 계시는 공간이 바로 지금 이곳입니다. 지금 우리들 각자가 살고 있는 장소가 바로 지금 이곳입니다. 과거에 이곳도 있습니다. 이미 느끼셨겠지만 과거의 이곳도 당시에는 지금 이곳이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마치 회전목마를 타고 있는 듯 뱅글뱅글 돌아가는 언어의 유희로 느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지점이 바로 이번 작품의 시작입니다. 과거에도 있었고 현재에도 있으며 미래에도 반드시 있어야 할 생명의 요소들이 있습니다. 바다. 바다는 늘 그렇게 우리와 함께 해왔습니다. 이번 작품의 시작이 되는 음향경은 해중왕릉으로 잘 알려진 문무대왕릉의 입수로를 지나 출수로로 나가는 감포 바다의 파도 소리로부터 감은사지로 이어지는 소리의 여정입니다. 어쩌면 용이 되어 지금도 우리 바다를 수호하고 계실 문무대왕의 정신이 깃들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문무대왕릉으로 시작되는 이번 음향경 작품의 이야기는 만파식적의 소리를 만나기 위한 여정입니다. 이 피리를 불면 적병이 물러가고 병이 낫고 가뭄에는 비가 오고 장마가 끝나고 바람이 자고 파도가 잦아들었다는 이야기가 내려옵니다. 이 이야기가 설화이든 실화이든 중요한 것은 지구촌 모든 사람의 가슴에 안녕과 화평의 만파식 노래를 간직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울려오는 자신만의 만파식 소리가 들리시나요? <laughs> 이번 작품을 만나시는 모든 분들의 마음속에 자신만의 만파식 피리 소리가 아로 새겨지길 바랍니다.